자, 바보도사의 바보 이야기. 자, 제가 잘 보이시나요? 제 손만 보이시죠? 네, 반갑습니다. 저는 바보도사입니다. 제가 1억 만들기라는, 바보도사 1억 만들기라는 프로젝트를 제 9월 초, 그러니까는 한 8개월 전쯤에 시작을 했는데요. 드디어 10월 17일인 오늘 완성이 돼서 인증 영상을 찍는 것입니다. 하하하하. 네, 일단 현금을 다 찾아오려고 했는데 찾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일단 여기 국민은행에 5천만 원, 네, 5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바로 자, 개봉박두를 하겠습니다. 제가 1억 만들기라는 게 이거 집을 팔거나 차를 팔아서 이렇게 돈을 만드는 거 아니고, 1억 만들기라는 그 마음만 갖고 있어도 1억이 내 손 안에 들어오는 그거를 실질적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렇다고 제가 엄청난 부자거나 이렇게 막 현금으로 막 몇 억씩 갖고 있는 사람은 절대로 아니에요. 네. 그래서 자, 여기에 100만 원이 이렇게, 자, 100만 원이 들어갑니다. 예, 리얼입니다. 예, 그래서 5,100만 원이 됐습니다. 예, 그리고 여기 수표를 보면, 자, 이거는, 자, 보세요. 이거는 IBK, 예, IBK 수표 1,900만 원. 네, 보이시죠? 예. 그러면은 이게 7천만 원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자, 500만 원 신권 100장. 그래서 7,500만 원. 네, 그리고, 네, 또 500만 원 신권 100장 해가지고 8천만 원. 자, 만원권 1,000만 원, 100만 원권으로 해서 이렇게 1000장에서 1,000만 원. 자, 9천만 원. 자, 그 다음에 또 1,000만 원, 만원권 1,000만 원에서, 자, 1억. 여러분, 바보도사가 드디어 1억을 모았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바보나라는 바보 그 Donators Party라고 이렇게 기부하는 사람들, 베푸는 사람들의 그런 축제라고 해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 재산이 계속 늘 수밖에 없는 구조죠. 예. 아, 이렇게 해줘야 되겠다. 하하하. 예. 그래서, 아, 이걸로 해야 되겠구나.
예, 이거 접니다. 예. 그런 구조죠. 그래서 저는 담배도 안 피고요. 술도 안 마시고요. 술을 되게 좋아하는데 절제하고 있는 겁니다. 현준아.
여기 어떠?
아, 그거 없어? 그 아빠가 찾아줄게. 아빠 지금 촬영하고 있으니까 잠깐 저쪽 가봐. 아, 거기서 구경해. 그래. 이렇게 해서, 예, 지금 1억 만들기가 성공이 됐고요. 저는 담배도 안 피고 술도 안 마시고 또 술을 안 마시기 때문에 대리운전도 안 하고 또 도박도 안 하고요. 기집질도 안 하고, 예, 사이비 종교에도 안 빠져 있고 부정적인 말이나 그런 것도 절대로 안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돈이 나아갈래야 빠질 데가 없어요. 한마디로 9개의 구멍을 다 막은 셈이죠. 그래서 이 돈이 지금 1억이 모였는데요. 1억 모인 거를 자랑하기 위해서 올린 게 아니고 저처럼 열심히 돈을 모으고 싶고 담배도 끊고 술도 끊고 그런 분들한테 1억 만드는 걸 도와드리려고 실질적으로 모을 수 있는 능력을 가진 바보도사가 도와드리려고 영상을 올리는 겁니다.
아빠 이거 어떠?
알았어, 현진아, 갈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1억의 현금을 갖고 있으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되게 넓고요. 예, 아이 병원비나 뭐 부인 도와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형제 이웃들을 가족들을 도와줄 수가 있고요. 네. 물론 도와줄 때는 그냥 무상으로 도와주면 그 사람들을 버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가지 교훈을 주면서 가르침을 주면서 서로 도와야 됩니다. 네. 그렇게 해가지고 많은 그런 1억 현금을 가진 그런 바보나라 국민들을 만들어 갈 것입니다. 저처럼 1억을 현금으로 모으고 싶으신 분들은 남녀노소 괜찮으니까 상관없이 전화를 주세요. 제가 상담을 하고 얼굴을 면접을 본 후에 그 사람의 그 현재 상태를 보고 1억을 만드는데 최대한 협조를 해드릴 테니까, 그래서 여러분들도 저 같은 1억의 자산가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라는 마음에서 그런 아무것도 원하는 거 없습니다. 그냥 본인이 잘 살기를 바라기 때문에 제가 이런 영상을 찍어서 올리는 겁니다. 네. 뭐 저 새끼가 뭐 저 사람이 뭐 저놈이 하면서 엄청 난체한다, 있는 척한다 그렇게 꼽게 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분명 절대로 자랑하는 거 아닙니다. 네. 이 돈을 이렇게까지 모으기까지도 열심히 일을 했고요. 열심히 노력했습니다. <laughs> 예, 그거는 나중에 친하게 되면 말씀해 드릴게요. 말해 드릴게요. 네. 그리고 바보도사가 뭐 이 얼굴이 너무 옛날 얼굴 아니냐 하면서 못 믿겠다는 분들도 가끔 전화가 오시는데요. 왜 사카세 쓰고 그렇게 가리냐고. 자, 제가 실물을 공개하겠습니다.
짜잔, 보이나요? 살이 좀 많이 쪘는데 보이나요? <laughs> 진짜 바보 같죠? <laughs> 네, 여러분도 꼭 반드시 1억을 모으게 해드릴 테니까 1억을 모은 후에 2억, 3억, 10억, 100억 한번 같이 가봅시다. 그러기 위해서는 서로 진실한 서로를 위하는 마음으로, 타인을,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서로 협동, 협심, 그것도 같이 이렇게 지혜를 합치면 분명히 우리 모두 다 잘 사는 그런 국민 모두가 잘 사는 바보나라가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많은 지지와 성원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바보도사와 통화하고 싶으신 분은 여기 전화번호 있죠? 010-4591-7222로 전화 주시고요. 바보도사 이 지금 보고 계신 그 채널 구독 눌러주시면 여러분은 천사입니다. Thank you. Subscribe me. Thank you. 하하하. 네. 자, 오늘은 1억 만들기 완결편을 보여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몇만 원 들어가 있었고, 두 번째는 와이프가 준 30만원 들어가 있어서 30 몇만 원이었습니다. 세 번째 만에, 기간은 8개월 만에 그래서 1억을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만들 수 있는, 고기도 먹어본 놈이 먹을 줄 안다고요? 1억 만들 수 있는 사람이 여러분을 도와드릴 테니까, 그리고 절대로 장난이 아니니까요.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꼭 전화주세요. 알았죠? 많은 사업 그런 프로그램과 많은 교육 프로그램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그것만 이수를 하신다면, 예, 저처럼 절약하고 검소하게 살며 또 남을 위해서 사는 삶을 살게 된다면 여러분들한테는 돈이 엄청나게 이렇게 따라다닐 것을 저는 확실히 믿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를 믿고 또 이 자연의 원리를 믿고, 예, 돈도 다 눈이 있어요. 그래서 착한 분한테 가게 돼 있거든요. 근데 착하기만 하면 안 됩니다. 지금은 착하기만 하면 안 되는 세상이에요. 무엇인가를 알고 그거를 노력해야 돼요. 예, 그 무엇인가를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하하하. 자, 이번 시간엔 1억 만들기, 바보도사 1억 만들기에 대해서 얘기해 봤습니다. 다음 시간엔 더 즐겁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만나기를 약속드리면서요. 바보나라가 10월 15일 날 건국했어요. 여러분 건국 영상 보셨죠? 예, 바보나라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네, 다음 시간엔 더 즐겁고 더 의미 있는 내용으로 다시 만나요. 제발!